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촉매 기술을 활용한 대기오염 방지시설 컨셉의 다양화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대기오염 방지시설 선정 과정에 있어서 이제 실제 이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어려움, 애로사항에 대해서 제가 쭉 말씀을 드릴 거고요. 돈이 얼마가 드느냐, 설치비가 얼마가 드느냐, 연간 운영을 하면서 얼마가 드느냐, 그런 거에 대한 돈에 대한 부담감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얘네가 생산 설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대 설비에 대한 비용을 업체들은 어쩔 수 없이 생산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소비 비용으로 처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용에 대해서 가장 애로사항을 겪고 있고, 이거에 대한 해결 방안을 업체들한테 사실은 많이 요구를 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업체 선정에 있어서 정보가 사실은 많이 부족합니다. 어, 이 말을 좀 풀어보자면은 첫 번째로 우리 사업장에서 어떤 가스가 어떻게 배출이 되는지에 대한 그런 정보 자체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런 배출가스 정보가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솔루션을 정확하게 제공해 줄 수 있는 답안을 가지고 있지 못한 게 가장 큰 애로사항입니다. 때문에 이런 업체들이 제안을 해준 그 제안서 기술 토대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검증 과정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현장을 많이 돌아다녀 보면서 뭐, 뭐 우리나라 산업 현장에는 여러 가지 산업군이 있잖아요. 화학 쪽이라든지 도장, 도금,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필름 산업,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사업주에서 어떤 기술을 적용을 했다라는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업체를 선정을 해서 설치를 할 텐데, 우리 사업장은 얘네와는 다른, 다른 생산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나오는 배출가스에 대한 정보는 조금씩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러한 대기오염 방지시설 같은 경우에는 각각 현장에 대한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료 내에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원료 내에 언노운 물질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가 어떤 물질을 사용하고 그 업체의 원료를 사용해서 쓰고 있는데 거기 엠에스디에스 상에 언노운 물질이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가스상으로 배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두 가지 문제로 인해서 대기오염 방지시설 업체의 선정 그리고 기술 선정에 대해서 좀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떤 방지시설이 주로 이제 사용이 되어져 왔는지 세 가지 분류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크게 이제 분류를 하자면 첫 번째는 연소 방법입니다. 태우는 거죠.
이 브이오씨나 티에이치씨 물질들, 특히 악취 방, 악취 물질들을 버너나 이런 등등을 사용을 해가지고 열분해를 시키는 방법이 첫 번째 연소 방법이 어, 방지시설이 있고요. 두 번째는 흡착 방법. 가장 많이 우리나라에 깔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코스트가 제일 적고 사용이 아주 간소하고 뭐 메인터넌스가 가장 용이하기 때문에 활성단층을 뭐 사용한 이제 흡착탑 같은 것들이 가장 많이 깔려 있고 지금 현재로도 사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물 세정 또는 약액 세정을 통해서 특정 악취 배출가스를 적용해서 이제 녹여서 처리를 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의 방지 시설이 가장 기존 주력의 이제 방지 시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각도의 기술 검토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첫 번째는 공정 조건과 두 번째는 현장 조건, 이 두 가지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어떤 기술이 최적의 기술이 될 것이냐라는 거를 항상 고려하고 생각하고 제안을 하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사업주나 아니면은 각각 회사의 환경 담당자들의 어, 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술이 존재를 하고 있고 그게 우리 현장에 적합한지 부적합한지에 대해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가 필요하고 지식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다각도의 기술 검토가 필요합니다. 뭐 배출가스 종류라든지 농도라든지 아니면은 특정 대기의 유해 물질이 우리 배출 현장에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우리 배출가스의 온도가 어떻게 되고 습도가 어떻게 되고 산소 농도가 어떻게 되냐, 그런 디테일한 정보를 본인의 이제 현장에 대해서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장 또 애를 먹는 게 설치 부지입니다. 우리가 공장을 지을 때 우리가 어떤 생산 공정을 지으려면은 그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 위한 부지를 선정을 하고 거기에서 셋업을 구성하게 돼 있죠. 하지만 이런 방지시설의 경우 말단입니다. 말단이기 때문에 얘네를 어디다가 배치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초기에 고려가 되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런 방지시설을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명령을 받았을 때 부지가 없다는 거죠. 거의 뭐, 뭐 짜투리에서 합니다. 막 여기 막 쪽방 주고 막 여기서 설치하라고 하고 막 그러면은 답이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치 부지가 현장 조건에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유틸리티. 이 시설이 엔투 라인이 들어와야 되느냐, 에어가 들어와야 되느냐, 아니면은 엘엔지, 엘피지, 뭐 아니면은 쿨링 워터 등등 이런 유틸리티가 들어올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것도 하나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기 용량과 인허가 문제, 이런 것들도 사실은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이제 회사에서는 이 환경 쪽이 어떻게 보면은 생산 설비만큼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그만큼 규제가 강화되고 그 규제에 따라서 저희는 인허가를 신청하고 사업주의 승인이 어느 정도는 다 떨어져야지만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게 아니면은 배출 규제를 초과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영업정지입니다. 그럼 기껏 생산 라인이 다 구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거는 각 환경 안전 담당자와 사업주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지시설 선정 순서도에 따라서 저희는 분류를 했고, 이런 분류표에 의해서 어떤 기술이 최적화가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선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서 이렇게 순서도를 작성을 했습니다. 어, 지금 잘 뭐 안 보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마지막에 이제 메일 주소를 띄워드릴 건데요. 그 메일 주소로 요청을 하시든지 아니면 저희 부스로 직접 찾아와서 이 자료에 대해서 공유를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공 절차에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문의가 오거나 아니면은 영업을 갔다라고 하면은 그 현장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서로 공유를 합니다. 가감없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그런 후에 제일 중요한 현장 분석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현장 분석을 통해서 공정 정보 외에 또 다른 언노운 물질이 있는지, 실제 배가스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얻는 스텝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그 공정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솔루션을 만들어서 시공에 대한 설계와 제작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증 시험을 통해서 현장에서 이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직접 사업주나 담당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이 기술이 적용이 됩니다 라는 확신을 세워준 후에 진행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아까 현장 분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현장 분석이 왜 필요하냐? 각각 사용하는 원료가 있고 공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배출 용량에 따라서 결국에는 농도도 변하게 되고, 아니면은 각종 케미컬에 대한 boiling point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얘네가 얼마나 어느 농도에 어떤 형태에 따라서 배출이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가지고 있는 페이퍼와 찍었을 때 나오는 제, 어, 가스의 성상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어떤 형태로 배출이 되는지, 변성돼서 배출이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분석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거를 기술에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샘플링, 각종 샘플링 종류와 각종 분석 방법을 통해 가지고 이런 거에 대한 가스 분석 진행을 철저히 하고 그거를 설비에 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는 현장 실증 평가입니다.
이 실증 평가가 왜 중요하냐? 한 열 개 업체의 방지시설이 있어요. 이 열 개의 업체가 각각 제안서를 줍니다. 근데 그 제안서의 기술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그 담당자와 사업주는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이냐. 당연히 업체들은 최적의 설계를 통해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렸겠죠. 하지만 이거에 대한 신뢰도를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이냐라는 거는 실제 직접 현장에서 평가를 해보는 겁니다. 실제 평가를 해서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두 눈으로 확인을 해야지만 이게 가장 베스트의 기술이 될 수 있다. 이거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증 평가에 대한 장비를 보유를 하고 직접 현장에 나가서 평가를 한 이후에 레포트를 해서 제출을 하는 그런 현장 실증 평가에 대한 이제 장비와 manpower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눈을 돌려서 이제 방지시설의 기술 내용에 대한 필요성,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한 이후에 그럼 눈을 넓혀야 되잖아요. 기존의 연소설비라든지 흡착설비라든지 세정설비 외에도 어떤 기술이 있느냐? 사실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촉매를 사용한 촉매산화 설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촉매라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되게 조금 어, 뒤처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제 저희 나라도 계속 기술에 대한 어드밴스를 해서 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회사가 저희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의 촉매산화 설비는 열분해에 대한 에너지를 촉매를 사용을 해가지고 열 에너지를 저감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 분해에 필요했던 뭐 팔백 도의 열원을 촉매를 사용을 해서 삼백 도나 사백 도, 낮게는 이백 도의 온도에서도 처리가 가능하게 저희가 구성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걸 통해서 그런 운전 온도가 기존에 열 분해했던 팔백 도에서 온도 레인지가 굉장히 다양하게 변합니다. 그러면은 뭐가 되느냐? 이 현장에 맞춰서 촉매를 적용하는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만큼 선택지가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가스 타겟이냐에 따라서 촉매의 적용도가 달라집니다. 상온에서 분해할 수 있는 상온 촉매가 있고, 저온 레인지에서 분해할 수 있는 저온 산화 촉매가 있고, 중온, 여기서의 중온은 삼백 도에서 오백 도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레인지에서 분해할 수 있는 중온 산화 촉매와 천 도 이상에서 운전이 가능한 고온 산화 촉매가 있습니다. 이런 촉매들을 통해서 각각의 특수가스들, 뭐 일산화탄소, 오존, 암모니아, 브이오씨, 유기할로겐, 과불화화합물, 질소화합물 등등 특정 가스에 대한 분해 효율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제품군을 저희가 설비에 녹여들게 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촉매 자체 생산 라인을 구축을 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촉매에 대한 생산이 가능하고 적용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촉매를 직접 생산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거의 원가 수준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시스템에 녹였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느냐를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온 산화 촉매 설비라는 설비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저온 촉매를 적용한 설비인데요. 저온 촉매라고 하면은 이백 도에서 이백오십 도에서 운전 가능한 촉매를 적용한 설비입니다. 이거는 주 타겟은 이제 브이오씨 물질을 제거를 하는 이제 설, 어, 촉매 설비로서 가장 큰 이슈인 악취를 가장 탁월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에 좋느냐? 우리나라 산업군에서 조업 시간이 일일에 이십사 시간 하는 데도 있지만 하루에 뭐 여덟 시간 하는 데도 있고 뭐, 뭐 여섯 시간 하는 데도 있고 네 시간 하는 데도 있잖아요. 이렇게 일일 연속 운전이 아닌 현장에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올렸다가 다시 껐다가 다시 올려야 되고 이런 행위들이 반복이 돼야 되거든요. 하지만 온도 레인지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이런 연속 운전이 아닌 현장에 한해서는 가장 탁월하게 유지비를 절감할 수가 있는 설비입니다. 하지만 모든 설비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 리스크는 첫 번째로는 농도가 너무 높게 나온다 라고 하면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촉매는 저온에서 아주 탁월한 성능을 발휘를 하지만 문제는 내구성이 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구성에 문제가 되는 요소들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는 적용이 좀 힘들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촉매 피독물질이 나오는 현장이라고 했는데 이 피독물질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촉매 물질은 어, 얘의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물질들이 유입이 되면은 성능이 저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질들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촉매 적용이 좀 힘들거든요. 근데 특히나 이 저온산화 촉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피독 물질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런 물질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저온산화 촉매는 적용이 불가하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그럼 어떤 거에서 적용이 되느냐? 이런 중온산화 촉매에 적용을 했을 때 설비에 적용이 됩니다. 왜냐? 이 중온산화 촉매 같은 경우에는 피독물질이 내피독성을 가진 촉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피독물질이 들어와도 이 촉매는 견딜 수 있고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얘도 너무 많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문제가 되는 거는 유기실리콘 화합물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제 촉매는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선 자체적으로 이 유기실리콘 화합물을 처리할 수 있는 전처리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걸 지금 소재평가, screening 평가를 하고 있고, 이게 만약에 해결이 된다면 유기실리콘 화합물이 배출되는 현장에서도 촉매 기술을 적용할 수 있고 운전 온도를 기존 뭐 열산화 설비의 팔백 도에서 삼백 도, 사백 도까지 낮출 수 있는 그런 좋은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온 내구 산화 촉매가 있습니다. 이 고온 내구 산화 촉매는 뭐냐? 운전 온도가 팔백 도에서 구백 도까지 올라가도 얘는 운전이 가능한 촉매를 적용을 한 겁니다. 여기를 어디서 적용을 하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알티오에서 얘를 만약에 온도를 낮춰서 운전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촉매를 알티오 내부에 투입을 합니다. 그래서 운전 온도를 기존 팔백 도에서 칠백 도 정도까지 낮춰서 운전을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럼 그 백 도만큼의 열보상을 이 촉매가 내부에서 처리를 해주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써멀럭스가 나오는 뭐 버너 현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불완전 산화가 돼서 씨오가 높게 나온다라고 하는 알티오 현장에서는 이런 게 탁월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기서는 얘기를 안 했는데 농도가 엄청나게 높이 나오는 현장이 있어요. 막 농도가 막 팔천 피피엠, 막 만 피피엠, 일 퍼센트까지 나오는 현장은 델타 T로 인해서 온도, 내부 온도 상승률이 굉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화재 위험성도 발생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좀 안, 내부 이제 이너에 대한 컨디션이 좀 불안정해지겠죠. 그럴 때 내부적으로 온도에 대해서 내구성을 가지게 되는 이 고온 내구 산화 촉매를 적용을 해서 예, 얘네를 좀 더 높은 온도에서도 운전 가능하게 그렇게, 어, 적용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거를 토대로 어플리케이션을 좀 더 가자면은요, 알티오에 씨오를 붙여서 이중 처리를 하는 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 지금 여러 현장에서 악취가 초과가 되는 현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중 처리를 하는 데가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런 현장에서는 알티오에서 법적 규제치 이내로 배출이 안 되는 현장이 간혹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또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중 처리를 놨을 때 이 씨오 설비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에서 이중 처리를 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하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 악취 이슈가 워낙에 대단하기 때문에 이런 악취를 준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중 설비가 필요하고, 그럴 때 만약에 기존 알티유가 있다면은 촉매를 이용한 씨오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이중 처리할 때 열적 이제 뭐 보상을 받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촉매 산화 설비를 제가 막 좋은 점만 많이 나열을 했어요. 좋은 점을 나열을 했는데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부정적인 요소도 있고, 그런 부정적인 요소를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각자 아, 여기서는 우리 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촉매 피독물질입니다. 이 촉매는 피독물질에 의해서 촉매가 성능이 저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교체 주기가 짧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물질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촉매에 대한 투입에 망설여지는 이제 업체들이 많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이슈고 촉매 산업군에서는 가장 해결해야 될 그런 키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약점이 있다면은 또 이거를 해결을 했을 때 생기는 기회비용이 발생을 하죠. 이 기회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피독성에 강한 내피독 강화 촉매를 개발을 하는 겁니다. 저희는 피독물질에 강한 촉매를 개발을 해서 지금 현장에 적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촉매에 대해서 만약에 개런티가 항목이 조금 더 높아진다라고 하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좀 더 적용할 수 있는 현장이 넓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던 전처리제에 대한 소재 개발입니다. 이런 피독물질을 전처리할 수 있는 소재를 만약에 개발을 해서 적용을 한다라고 하게 됐을 때 그때는 이 촉매 기술에 대한 어플리케이션 활용도가 좀 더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농축 설비가 있습니다. 이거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런 농축 설비 같은 경우에는 대풍량 저농도의 가스를 이런 로터라는 기술을 활용을 해서 농축해서 농도를 높게 만든 다음에 저풍량의 가스로 처리시설로 옮겨서 처리를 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포인트는 뭐냐? 바로 에너지 절감입니다. 풍량이 많으면은 그만큼 온도를 상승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늘어나게 될 거고, 그런 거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매스를 낮춰주는 거죠. 낮춰주고 농도를 높여주면서 얘네에 대한 열적 보상을 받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농축 설비는 지금 현재 많은 회사들이 다 적용을 해서 하고 있고요. 뭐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방지시설 업체들도 이 기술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만약에 모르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기술에 대해서 다른 업체들도 많이 보시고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좀 제안서를 받아보시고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농축기를 놔서 풍량을 줄이고 농도를 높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차 산화 처리를 통한 그런 어, 완벽한 처리를 이제 뭐 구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력 상품이 촉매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알씨오나 씨오 같이 촉매를 활용한 이제 처리를 저희가 막 주력 상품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결국에는 저희가 장점이라고 하면은 촉매를 활용한 온도, 운전 온도의 감소, 삼백 도나 사백 도, 낮게는 이백오십 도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경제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조금 더 넓게 그리고 많은 기술을 공부하고 검토를 해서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자기한테 맞는, 맞는 옷을 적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저희 촉매 기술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